격돌 슈터 대 슈터! 혹시 이런 미니카 본 적 없어?
우와, 엄청 멋지다. 이 미니카 형 거야?
아, 어, 이 근처에서 잃어버려서 지금 찾고 있는 중이야.
서로 엇갈린 건가? 카이온 녀석, 나영이 병실에서 기다리면 되는데 성격도 급하다니까.
그만큼 우리한테 빨리 오고 싶었던 거겠지.
어? 나 이거 봤어.
어?
조금 전에 저쪽에 있던 누나가 이거 갖고 있었어.
뭐? 누나라고?
어, 키 작은 누나가 엄청 좋아하면서 이 미니카 가져가는 걸 봤어.
큰일 났어! 어? 뭔데? 무슨 일인데 그래?
카이온이 이 병원에 있다는 걸 카밀라한테 들켜버렸어.
들켜버렸어!
뭐? 그럼 카이온을 가져갔다는 누나가 바로...
카밀라였구나.
내가 카이온을 데리고 돌아가면 데미안이 아주 깜짝 놀라겠지? <laughs> 신난다. 이런, 하필 데미안의 친구한테 대밍 당하다니. <laughs> 안심해서 정말. 너무 그렇게 펄쩍 뛰지 마. 우리한테 오면 윙라이언도 만날 수 있다고. 아빠를? 그래, 넌 아빠랑 눈물 나는 감동의 재회를 하고 난 데미안의 칭찬을 듬뿍 받는 거지. <laughs> 아빠. 자, 그럼 카이온도 손에 넣었으니 이만 돌아가 볼까?
서두르자!
멀리 가지 못했을 거야.
이쪽엔 없는 것 같아.
찬, 카밀라 찾았어?
어, 찬이랑 류? 쉿, 조용해.
아니, 하지만 아직 이 근처에 있을 거야.
어서 찾아보자. 이대로 데미안한테 카이온을 넘겨줄 순 없어.
아, 류, 같이 가!
아이, 대체 어디 있는 거야?
출입구는 반다인이랑 이소벨이 지키고 있으니까 아직 병원 안에 있을 거야.
꼭 찾아야 해. 우리도 함께 찾는 중이에요.
카밀라는 어디에 숨어 있는 거지?
네 뜻대로는 안 될 거야, 카밀라.
뭐야, 저 녀석들. 저렇게 계속 찾아다니면 빠져나갈 수가 없잖아.
아, 미안, 놀랐구나.
아, 뭐야? 어?
얘들아, 어때? 찾았어?
못 찾았어.
어쩌면 우리가 찾아다니는 걸 알고 어딘가에 숨어 있는 거 아닐까?
우리가 실수하는 바람에 정말 미안해. 정말 미안해.
너희 잘못이 아니야. 지금은 잘잘못을 따지기보단 카이온을 되찾는 게 먼저야.
응? 어? 누구야? 하필 이럴 때. 여보세요?
다비, 나야.
와, 이 목소린!
리안이구나.
급하게 그쪽으로 보낼 게 있어.
이걸 보면 찬이가 놀라서 눈이 휘둥그레질걸? <laughs> 잠깐 기다려. 지금 그쪽으로 차원 이동할 테니까.
어, 이곳으로 차원 이동을? 아, 아, 리안, 잠깐만.
찬아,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리안, 우리 지금 병원에 있거든. 이곳에 네가 갑자기 나타나면 사람들이 깜짝 놀랄 거야.
그렇겠네. 그럼 다른 곳으로 차원 이동할 테니까 거기서 만나도록 하자. 이걸 빨리 너희한테 전해주고 싶어.
실은 급한 일이 있어서 지금은 이곳을 떠날 수가 없어.
우리가 대신 다녀올게.
따지고 보면 우린 리안의 메카니멀이기도 하니까.
알타 피닉스, 그럼 부탁해.
음, 카밀라랑 카이오는 여기에도 없는 것 같아. 뭐 사자?
<laughs> 여러분, 귀여운 동물 친구들이 놀러왔어요. 모두 함께 인사해볼까요?
안녕하세요. <laughs> 뭐야, 병원에서 하는 행사잖아.
저쪽엔 카밀라가 없는 것 같아.
내가 갔던 곳에도 없었어. 같이 찾아줘서 고마워. 하지만 방심은 금물이야.
어쩌면 바로 이 근처에 있을지도 몰라. 개미 한 마리도 놓치지 마.
저기 좀 봐.
어, 거기서 카밀라! 어, 어, 미안해.
자, 이거 받아요.
어, 어, 고마워요.
어. <laughs> 이런 모습으로 빠져나오다니 역시 난 천재야. <laughs> 어? 어? 여기까진 안 오겠지? <laughs> 사자 안에서 예쁜 천사가 나타났네?
으, 재미없는 농담이야.
네 의견은 상관없어. 난 데미안만 웃어주면 행복하니까. 널 넘겨주면 데미안이 무척 기뻐할 거야. 그리곤 잘했다고 날 칭찬해주겠지? 아주 잘했어, 카밀라. 역시 네가 최고야. 막 이러면서 머리를 쓰다듬어줄 거라고. <laughs> 나 몰라, 나 몰라. 걱정하지 마. 어? 어? 그런 일은 없을 테니까.
넌?
네가 갖고 있었구나. 좋은 말로 할 때 순순히 돌려주시지, 카밀라. 으아! 난 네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 늘 나랑 데미안 사이를 방해하잖아. <laughs> 좋아. 카이온의 첫 배틀을 내가 멋지게 승리로 장식해주겠어.
카이온은 내가 상대해주지.
그래, 부탁해, 테로. 세라 메카! 자, 다녀와 카이온! 메카니멀 고! 너의 힘을 보여줘, 테로! 메카니멀 고! 불타는 바람, 카이온!
위대한 드래곤 테로!
좋아, 공격한다. 뛰어올라 내려쳐라, 스탬프 킥! 드디어 너의 힘을 보여줄 때가 왔어, 카이온! 폭풍의 외침, 로어 가드! 테로, 괜찮아? 아, 이렇게 고소할 수가! 아직 혼이 덜 났군. 매운맛을 보여줘, 카이온! 공포의 전기 공격, 테일 썬더! 그대로 밀어붙여, 카이온! 뭘 망설이는 거야? 내 명령을 따르란 말이야. 네 테이머는 나라고. 아, 대단해. 최첨단 메카니멀이라 다르네. 이대로 꼼짝 못하게 만드는 거야. 나 이래도 되는 걸까? 아빠.
이제 슈터 기능의 안전장치가 해제됐어. 원래 지닌 힘을 발휘할 때가 가까워졌군, 윙라이온.
이대로 녀석에게 내 힘을 내어줄 수밖에 없는 건가? 카이온을 볼 면목이 없군.
자, 새로운 슈터가 손에 들어왔으니 빨리 시험해보고 싶은데 뭐지?
그건 차원이동 반응이에요.
차원 이동? 그럼 <laughs> 적절할 때 나타나주는군.
리안! 우리한테 전해주고 싶다는 게 도대체 뭐야?
<laughs> 이거야.
오, 메가테릭스!
성능 개량이 끝났구나.
그래, 알다시피 이걸 사용하면 메카니멀의 성능을 한층 더 올릴 수 있지. 메가슈터 이상의 힘을 발휘할걸? 이거라면 데미안 녀석이랑 얼마든지 맞설 수 있을 거야.
허, 그거 재밌겠는데?
어? 어.
윙라이온의 능력을 시험하기에 딱 좋겠어.
네가 어떻게...
<laughs> 굉장하다. 아주 잘했어. 이제 그만 단념하는 게 어때? 여기서 이기면 카밀라가 날 아빠한테 데리고 가겠지? 하지만 이대로 나쁜 일에 이용당하게 돼도 괜찮은 걸까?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넌 내가 taming했으니까 앞으로 내 명령만 들으면 돼. 알겠어?
그래, 그 녀석 말이 맞아.
어?
메카니멀이라면 망설이지 말고 싸워라.
테로.
걱정하지 마. 나쁜 길로 가게 내버려두지 않을 테니까. 네 아빠를 대신해서 내가 반드시 널 막아주마.
아주 쫑알쫑알 귀 따가워서 못 들어주겠네. 좋아, 마지막을 화려하게 장식해주겠어. Final Ability! 휘몰아치는 숨결! 파워 브레스!
속도가 너무 느리잖아.
아, 뭐지? 이럴 수가! 지금이야, 테로! 뜨겁게 불태워라! 용의 숨결! 이게 진정한 용사가 가진 힘이야! 파이널 어빌리티! 날카로운 검이여! 윙 블레이드! 말도 안 돼! 이건 꿈일 거야! 카이온을 가져가겠어. 이소벨, 넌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마음에 안 들어. 어디 두고 보자고. 이소벨, 테로, 카밀라한테서 구해줘서 고마워.
나야말로 우리한테 와줘서 정말 고마워.
네가 오길 기다렸다.
이소벨!
어? 어?
여기 있었구나.
다들 널 찾아다녔어. 카이온.
아, 정말이네.
어디에 있었던 거야? 얼마나 걱정했다고.
얼마나 걱정했다고.
미안.
드디어 돌아왔구나.
네, 류.
야, 아, 이런.
나도 참 운이 좋은데? 지구로 오자마자 너랑 만나게 되다니 말이야. 예전 배틀에서 진 빚을 갚아주겠어.
<laughs> 철부지 도련님 주제에 큰 소리 치긴. 아니, 왕자님이었나?
Set up 메카드! 날 두고 와라, 알타 피닉스! 메카니멀 고! 가라! 알타 피닉스!
날쌘돌이 사냥꾼 알타! 영생불사의 새 피닉스!
좋아, 반드시 이겨라, 데스퍼 만타니! 메카니멀 고! 가라! 데스퍼 만타니!
지옥의 방랑자 데스파!
고요한 습격자 만타니!
캬, 힘이 넘치는 것. 느낌 좋은데?
멋진 실험이 될 것 같군. 저주의 거미줄 스파이더 스펠!
천공의 칼날! 에어로 슬래시!
좋아, 간다! 지옥의 손 데빌 핸드!
바람을 가르는 심판의 날개!
이 녀석이!
여전히 손발이 척척 맞는군.
이번엔 반드시 이기겠어! 각오해! 레드홀 테이머의 명예를 걸고 가속력의 힘이여! 크리티컬 펌! 수직하강 돌진! 창공의 돌격! 아, 이럴 수가!
우리의 공격을 튕겨내다니!
이게 바로 윙라이온이 가진 슈터의 힘이란 건가?
이것만 있으면 우린 천하무적이다!
주문으로 무릎 꿇려라! 스캐리 스펠! 강력한 독! 독니의 습격!
어, 알타!
미안해, 피닉스!
알타! 피닉스!
테이머로서의 명예까지 찾다니 겨우 이 정도였나?
아니, 아직 멀었어! 승부는 끝나지 않았다고!
그래, 리안! 레드홀의 강한 정신력을 보여주겠어!
Final ability! 번개구름이여 일어나라! Thunderbolt! 불꽃 회오리! Blazing Storm!
Final ability! 에너지 볼을 받아라! 베놈 사이트! 붉은 탄환! 레드 블릿!
피닉스!
아, 이럴 수가.
승패가 가려졌군. 피닉스를 가져가겠다.
이런.
테이머의 명예? 너하고 난 배틀에 임하는 자세부터가 다르다.
뭐라고?
이상하네. 리안이 왜 소식이 없지?
음. 아, 리안 녀석 다 컸는데 길도 못 찾고. 아, 이거 어쩔 수 없네. 또 찾으러 나가봐야겠어. <laughs>
어, 리안.
어, 어.
리안.
얘들아, 미안해.
뭐라고? 윙라이온을 슈터로 썼어?
어, 그리고 놀랄 만큼 강한 힘을 가졌어.
내가 함께 있었는데도 눈앞에서 피닉스를...
지금은 스스로를 탓할 때가 아니다. 맞습니다. 잘못은 윙라이온을 나쁜 일에 쓰려는 데미안한테 있어요.
윙라이온이 슈터의 힘을 완전히 발휘하게 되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지?
어, 상상하기도 싫어. 아빠...
너무 걱정 마, 카이온.
그래, 맞아. 윙라이온은 우리가 꼭 되찾아올 거야.
응, 꼭 아빠를 다시 만나게 해줄게. 그러니까 안심하고 기다려, 카이온.
그래, 너무 걱정하지 마라. 안심해.
고마워.
기다려, 윙라이온.
어떡하지? 간신히 찾은 카이온을 하필 이소벨한테 빼앗기다니. 말 못해. 데미안한테 말 못한다고.